찬양하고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 예수님, 내가 옵니다. 못 박히신 십자가 앞에 그 큰 사랑 눈물에 겨워 울며 울며 돌아옵니다. 주님 손과 발 못 박혔고 머리엔 가시관 박히셨네. 내 모든 죄와 허물 위해 말없이 피 흘려 주셨네. 오 예수님, 나의 손잡고 이제부터 영원까지 내 구주가 되옵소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내 구주가 되옵소서. 주님 손과 발 못 박혔고 머리엔 가시관 박히셨네. 내 모든 죄와 허물 위해 말없이 피 흘려주셨네. 오 예수님, 나의 손잡고 이제부터 영원까지 내 구주가 되옵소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내 구주가 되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자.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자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셋째 주일입니다. 우리 모두 사순절을 보내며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인생의 삶 속에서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달리기 경주와 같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잘해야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어렵고 힘이 들 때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 인생의 모델이 되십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어렵고 힘들 때 고난을 당하신 주님의 모습을 생각하고 주님을 바라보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지셨던 십자가, 그 사랑을 생각하며 험한 십자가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 부활의 영광을 차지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바울 사도의 위대한 신앙 고백의 말씀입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갇힌 바 된 바울의 고백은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무엇을 위해 달려야 하는지 목표 설정을 잘하고 믿음의 달리기 경주를 잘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아주 중요합니다. 본문 십 절을 보면 인생의 달리기 경주를 할 때 고난을 당할 수도 있지만 끝까지 인내하며 포기하지 말고 부활의 영광을 차지하기까지 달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 절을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그 죽음 앞에 우리도 고난에 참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 고난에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을 보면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아멘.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에게 죽음을 통해서 생명으로 삼킨 바 되어 모든 역사 속에 부활의 영광을 차지하기 위한 하나님의 깊은 뜻이 담겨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아멘. 인생의 최고의 목적지는 바로 부활의 영광과 풍성한 열매를 맺기까지 달려가야 한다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본문 십이 절을 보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이 말씀에는 아주 깊은 사명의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것을 다 이루었어도 이룬 것으로 여기지 않고 계속 복음을 위하여 사명을 위하여 목적을 향해 달려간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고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바로 우리 인생의 최고의 목적지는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세요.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여기서 여러분들도 마음의 도장을 찍으세요. 내가 성령으로 사로잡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위하여 믿음으로 달려간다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십삼 절을 보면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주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과거를 돌아보지 말고 계속 어떤 일이 있어도 믿음으로 앞을 향하여 복음을 위하여 천국 가는 그날까지 계속 우리는 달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믿음으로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계속 진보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미래지향적인 소망을 가지고 계속해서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세요. 계속해서 우리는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야 돼요. 이것은 우리에게 소망이며 꿈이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이며 부활의 영광, 풍성한 열매를 맺기까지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기적의 하나님 경험을 하기 위하여 날마다 복음을 위하여 믿음으로 달려갈 때 계속 우리 인생길이 열리는 역사라고 볼 수가 있어요. 십사 절을 보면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푯대를 향하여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갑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우리에게 상을 위하여 예비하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상을 얻기 위하여 계속 믿음으로 진보해야 됩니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빛난 면류관을 받기까지 끝까지 달려갈 신앙을 완주할 수 있는 믿음의 하늘의 용사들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만을 모델로 삼고 고난과 연단이 있을지라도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고 끝까지 끝까지 달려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라. 이룬 자들, 모든 것을 온전히 이룬 자들도 있지만 계속해서 우리는 달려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에게도 축복을 주셨지만 계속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복음을 위하여 계속 믿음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도 그런 인생을 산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역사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육 절을 보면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의 눈에 확실하게 잡힌 바 된 그것이 없을지라도 우리는 어디까지 있을지라도 이 모양 이 상태에 있을지라도 계속 사명을 위하여 소망을 가지고 달려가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대로 멈추지 말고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을 위하여 달리 생각하지 말고 영적으로 성숙하여 다른 생각하지 말고 푯대를 향하여 계속 달려가기를 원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러므로 우리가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구름같이 둘러싼 많은 증인들이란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영웅들이 고난 중에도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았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의 하반절을 보면 모든 무거운 것과 우리 인생의 무거운 짐들을 내던지고 그리고 죄성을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앞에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성을 끊어버리고 달리기 경주를 해야 목적을 달성할 수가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앞에 당한 경주는 영적으로 보면 우리 인생의 문제의 담장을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우리 인생은 마라톤 경주와 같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앞에 무거운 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성을 끊어버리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포기하지 말고 믿음의 경주를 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디모데전서 육 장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장 십일 절을 보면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 우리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것들을 피하고 의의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십이 절을 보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쟁취하기 위하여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 하나님의 사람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목적을 달성하기까지. 아멘. 이 말씀의 의미는 구원의 생명의 역사를 위하여 전쟁에 승리하기 위하여 의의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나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전쟁에 승리하는 방법은 바로 우리 자신의 인격을 다듬으며 칼과 창이 필요가 없고 하나님의 영적인 믿음의 선한 싸움은 우리의 인격을 다듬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신의 인격을 다듬으며 예수님만을 쫓아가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나아갈 때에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말씀을 보면 영생을 취하라. 이 말씀은 우리가 영생을 얻기까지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잘 하라고 부탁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승리하기 위하여 오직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푯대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포기하지 말고 부활의 영광을 차지하기까지 모든 것에서 살리는 역사, 회복의 역사, 응답하시는 기적의 역사 속에 우리에게 부활의 영광을 차지하도록 꽃이 피고 열매 맺는 풍성한 삶을 살기까지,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영생을 취하며 계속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아멘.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인간이 아니라 주님밖에 없어요. 예수님, 변치 않는 예수님, 예수님의 은혜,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부활의 영광을 차지하기까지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아멘. 예수님만을 바라보아야 돼요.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아멘. 그 앞에 일어날 일, 예수님이 죽은 다음에 고난과 고통을 당한 다음에 부활의 영광, 죽은 다음에 다시 살아나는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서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앞을 내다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야 돼요. 지금 우리의 현실의 삶 속에서 고난과 연단을 당할지라도 주님의 뜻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있지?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고난과 연단을 받으셨지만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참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우리도 그 믿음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어요. 우리는 굉장히 자존심을 갖고 부끄러워하고 있어요. 고난과 연단을 받을 때에 사람을 보며 우리는 부끄러워하고 있어요. 자존심이 상하고 있어요. 그러나 어떤 일이 있어도 자존심을 내려놓고 주님의 은혜로 세상을 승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가신 그 길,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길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되신 예수님의 능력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의 삶 속에서 주님을 모델로 삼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 그분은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온전하게 하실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본다는 말은 바로 시선을 집중시키고 고정시킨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잘하기 위하여 오직 주님 오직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달려가야 됩니다. 우리 주님은 십자가의 모든 고통을 참으셨기 때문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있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의 뜻을 생각하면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며 말로 못할 괴로움과 수난과 수치심이 있었지만 인간적인 생각을 다 버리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어요. 십자가에서 다 내려놓고 마음을 비웠다는 것입니다. 왜? 인류를 살리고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의 자존심, 이기심, 욕심, 탐심, 교만을 다 십자가에 묻어버리고 우리도 죽어야 되는 영성을 갖추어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지신 십자가의 죽음은 영광스러운 죽음이었습니다. 죽기까지 죽기까지 복종하셨기 때문에 하늘의 영광의 보좌에 앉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죽으심으로 다시 살아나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 오늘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예수님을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죽어야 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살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을 보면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오직 예수님만을 따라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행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이십팔 절을 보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서 있는 사람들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십자가의 짐을 지는 자들에게 행한 대로 상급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십자가의 고난은 희생이지만 우리에게는 능력이며 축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온 인류가 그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하늘 보좌에 앉으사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가 풀어지는 권세와 능력의 역사가 지금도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수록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죽기까지 참고 인내하신 주님을 생각하며 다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어렵고 힘들 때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것은 고난과 고통 속에 있을 때에 큰 위로와 힘을 얻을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이 장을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을 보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라. 강하고 강하고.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기 위해서 강하고 담대할 수 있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 절을 보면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우리는 지금 현실의 문제를 가지고 고통스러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믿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문제는 우리 주님께서 해결할 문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십자가에 못을 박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놓으신 주님의 영적인 축복의 원리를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강하고 담대한 용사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을 보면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경계하는 자가 하나님의 법대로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법, 성령의 법칙을 따라 예수님을 바라보며 달리기 경주를 잘해야 승리의 면류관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 내 뜻대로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 믿음의 법칙, 성령의 뜻을 따라 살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 수 있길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팔 절을 보면 내가 전한 복음의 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아멘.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다시 살아나신, 십자가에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기억하라. 아멘. 우리가 지금 고난을 당할 때 문제를 보고 환경을 보고 사람을 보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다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우울증이 너무나도 많아요. 왜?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구절을 보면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리라. 아멘. 말씀을 쫓아가는 삶을 살아야 돼요. 우리는 모든 것에서 매이지 않는 고난을 통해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놓으신 축복의 문이 계속해서 열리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십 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택함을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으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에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를 펼치기 위해서요. 아멘. 그래서 십일 절을 보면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아멘. 여기서 우리는 주와 함께 죽는 것을 기뻐할 수 있는 영적 성숙이 필요합니다. 우리 주와 함께 죽었으면 우리는 또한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 것이요. 십이 절을 보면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주님과 함께 죽으면 왕노릇하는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리더할 수 있는 능력자가 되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구원을 펼치기 위하여 죽으면 살아난다는 십자가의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푯대를 향하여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보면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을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아멘. 믿음이 중요해요. 하나님의 역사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목표 설정을 바로 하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아멘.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우리 하나님 살아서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 팔 절에도 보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자들에게 의의 면류관, 승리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의에서 부르신 상을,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상에 승리하기 위하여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최후 승리하는 그날까지 푯대를 향하여 힘차게 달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을 살면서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아야 하는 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달려갈 때에 실패하지 않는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승리하기 위하여 오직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최후 승리하는 그날까지 푯대를 향하여 힘차게 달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사는 것이 최고의 행복한 길이며 생명의 길이며 승리의 길입니다. 우리 모두 십자가를 붙들고 푯대를 향하여 끝까지 달려가 최고의 면류관을 받고 풍성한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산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